현장에 나가 둘러보러 나가서는 뭐예요? 봄 구십팔. 텅 빔에서 노는 법. 텅 빔에서 늘봄하는 간간이 능소능대와 영원성 놀이를 함으로써 완전 무결성과 공용하고 확인하고 음미함으로써 텅 빔을 보존하고 유지함으로써 인간 완성에 만전을 기한다. 텅 빔이란 정신이요 영이요 본심이다. 텅 빔이 자리 잡게 하려면 텅 빔을 발견한 다음 능소능대와 영원성 놀이를 통하여 사람이 깊어지고 커진다. 여기서 능소능대라는 건 뭘 말합니까? 영원이라고 하는 말은 뭘 말하지? 시간을 말하지. 크다 작다는 말은 어디에?
공간.
공간이죠.
네.
공간과 시간 놀이를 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음.
그래서 사람이 깊어지고 커진다. 이거예요. 본심은 무한하고 영원한 존재이다. 그 무한하다는 말은 이제 공간적으로 무한하고 시간적으로 영원하다 이런 말이지. 이 생략된 말이거든. 무한하다는 것은 무한대한 동시에 무한소하다는 말이다. 무한대 놀이란 무한대를 보고 느껴보민 바 테두리가 없어 천지만물 우주만유를 거느리고 포용해 봄으로써 품과 판을 키움이고, 무한소 놀이란 무한소를 보고 느껴보민 바 안이 없고 낯이 없어 천지만물이 먹히고 티끌 속에 들어감을 느껴봄으로써 에고를 텅 비워 경호함으로 돌아갑니다. 이 잔도 이 안에도 공간이 있지만은 이 잔 자체에도 공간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여기 여기 텅 빈 이 공간은 아는데 이 안에 있는 텅 빈 것은 상상도 못해요. 그냥 이 안에 있으려고 하는 것도 다른 달리 겨냥이 하지, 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잔으로 말하면 바깥에도 공간이 있고 안에도 공간이 있는 거지.
음.
그 바깥 공간과 안의 공간이 뭐 경계가 있는 건 아니다 말이지.
음.
이 아니잖아요. 예? 무한소 놀이란 무한소를 보고 느껴보민 바 안이 없고 낯이 없어 천지 만물에 먹히고, 그러니까 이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물건에 맥히네. 맥히는 판국이다. 품어주기도 하지만은 맥히기도 하는 거라.
그렇죠.
그렇지? 예. 그러니까 품는 거는 뭐 아주 위대한 일 같고 맥히는 건 나쁜 일 같이 보이지만은 그게 그놈이 그놈이다 이거지. 그게 다 살린다 이거지. 응?
천지만물이 먹히고 티끌 속에 들어감을 느껴봄으로써 에고를 텅 비워 겸허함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에고라고 하는 놈은 지배하고 말이야 남을, 남을 위에 있기를 좋아하지만은 대화라고 하는 건 먹, 남에게 먹히는 게 대화단 말이요.
먹히는 걸.
티끌에게도 먹힌다 이 말이에요. 공간이. 그렇잖아요. 이게 이제 성리 연구의 성리, 성리 연마라.
네.
이게 성리학이라, 성리학. 텅 빈 본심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고 만물을 기르면서도 자기를 나타내지 않고 주장하지 않는다. 이것이 공간적으로 무한한 본심을 회복하는 모습이다. 다음으로 시간적으로 영원성에 대한 논리이다. 여기에서는 찰나가 찰나가 아닌 텅 빔이고 영원이 영원이 아닌 텅 빔이므로 찰나가 영원이고 영원이 찰나임을 느껴봅니다. 이렇게 능소능대 놀이와 영원성 놀이를 통하여 텅 빔을 자각하고 공명하고 음미하여 음양이 균형 잡히고 조화로운 신인간이 만들어져 후천 성경 세상을 한없이 열어간다.
봄 구십팔. 텅빔에서 노는 법. 텅빔에서 늘봄하는 간간이 능소능대와 영원성 노래를 함으로써 완전 무결성과 공미, 공명하고 확인하고 음미함으로써 텅빔을 보존하고 유지함으로써 인간 완성에 만전을 기한다. 텅빔이란 정신이요 영이요 본심이다. 텅빔이 자리잡게 하려면 텅빔을 발견한 다음 능소능대와 영원성 놀이를 통하여 사람이 깊어지고 커진다. 본심은 무한하고 영원한 존재이다. 무한하다는 것은 무한대한 동시에 무한소하다는 말이다. 무한대 놀이란 무한대를 보고 느껴봄인 바 테두리가 없어 천지만물 우주 만유를 거느리고 포용해봄으로써 품과 판을 키움이고, 무한소 놀이란 무한소를 보고 느껴봄인 바 안이 없고 낯이 없어 천지만물에 먹히고 티끌 속에 들어감을 느껴봄으로써 에고를 텅 비워 겸허함으로 돌아갑니다. 텅 빔 본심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고 만물을 기르면서도 자기를 나타내지 않고 주장하지 않는다. 이것이 공간적으로 무한한 본심을 회복한 모습이다.
다음으로 시간적으로 영원성에 대한 놀이이다. 여기에서는 찰나가 찰나가 아닌 텅 빔이고 영원이 영원이 아닌 텅 빔이므로 찰나가 영원이고 영원이 찰나임을 느껴봅니다. 이렇게 능소능대놀이와 영원성 놀이를 통하여 텅 빔을 자각하고 공명하고 음미하여 음양이 균형 잡히고 조화로운 신인간이 만들어져 후천 성경 세상을 한없이 열어간다.
봄 구십팔. 텅빔에서 노는 법. 텅빔에서 늘봄하는 간간이 능소능대와 영원성 놀이를 함으로써 완전 무결성과 공명하고 확인하고 음미함으로써 텅 빔을 보존하고 유지함으로써 인간 완성에 만전을 기한다. 텅 빔이란 정신이요 영이요 본심이다. 텅 빔이 자, 자리 잡게 되, 잡, 아, 텅 빔이 자리 잡게 하려면 텅 빔을 발견한 다음 능소능대와 영원성 놀이를 통하여 사람이 깊어지고 커진다. 본심은 무한하고 영원한 존재이다. 무한하다는 것은 무한대한 동시에 무한소하다는 말이다. 무한대 놀이란 무한대를 보고 느껴봄인 바 테두리가 없어 천지만물 우주만유를 거느리고 포용해 봄으로써 품과 판을 키움이고, 무한소 놀이란 무한소를 보고 느껴봄인 바 안이 없고 낯이 없어 천지만물에 먹히고 티끌 속에 들어, 티끌 속에 들어감을 느껴봄으로써 에고를 텅 비워 겨, 겸허함으로, 겸허함으로 돌아갑니다. 텅 빔, 본심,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고 만물을 기르면서도 자기를 나타내지 않고 주장하지 않는다. 이것이 공간적으로 무한한 본심을 회복한 모습이다. 다음으로 시간적으로 영원성에 대한 놀이이다. 여기에서는 찰나가 찰나가 아닌 텅 빔이고 영원이 영원이 아닌 텅 빔이므로 찰나가 영원이고 영원이 찰나임을 느껴봅니다. 이렇게 능소능대 놀이와 영원성 놀이를 통하여 텅 빔을 자각하고 공명하고 음미하여 음양이 균형 잡히고 조화로운 신인간이 만들어져 후천세상, 아니, 후천 성경세상을 한없이 열어간다.
봄 구십팔. 텅 빔에서 노는 법. 텅 빔에서 놀, <clears throat> 텅 빔에서 늘봄하는 간간이 능소능대와 영원성 놀이를 함으로써 완전 무결성과 공명하고 확인하고 음미함으로써 텅 빔을 보존하고 유지함으로써 인간완성에 만전을 기한다. 텅 빔이란 정신이요 영이요 본심이다. 텅 빔이 자리잡게 하려면 텅 빔을 발견한 다음 능소능대와 영원성 놀이를 통하여 사람이 깊어지고 커진다. 본심은 무한하고 영원한 존재이다. 무한하다는 것은 무한대한 동시에 무한소하다는 말이다. 무한대 놀이란 무한대를 보고 느껴본 바 테두리가 없어 천지만물 우주만유를 거느리고 포용해 봄으로써 품과 판을 키움이고, 무한소놀이란 무한소, 무한소를 느껴 보고 느껴봄인 바 아니 없고 낯이 없어 천지만물에 먹히고 티끌 속의 들감을 느껴봄으로써 에고를 텅 비워 겸허함으로 돌아갑니다. 텅 빈 본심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고 만물을 기르면서도 자기를 나타내지 않고 주장하지 않는다. 이것이 공간적으로 무한한 본심을 회복한 모습이다. 다음으로 시간적으로 영원성에 대한 놀이이다. 여기에서는 찰나가 찰나가 아닌 텅 빔이고 영원이 영원이 아닌 텅 빔이므로 찰나가 영원이고 영원이 찰나임을 느껴봅니다. 이렇게 능소능대 놀이와 영원성 놀이를 통하여 텅 빔을 자각하고 공명하고 음미하여 음양이 균형 잡히고 조화로운 신인간이 만들어져 후천 선경세상을 한없이 열어간다.
봄 구십팔. 텅빔에서 노는 법. 텅빔에서 늘봄하는 간간이 능소능대와 영원성 놀이를 함으로써 완전 무결성과 공명하고 확인하고 음미함으로써 텅 빔을 보존하고 유지함으로써 인간 완성에 만전을 기한다. 텅 빔이란 정신이요 영이요 본심이다. 텅 빔이 자리잡게 하려면 텅 빔을 발견한 다음 능소능대와 영원성 놀이를 통하여 사람이 깊어지고 커진다.
본심은 무한하고 영원한 존재이다. 무한하다는 것은 무한대한 동시에 무한소한다는 하다는 말이다. 무한대 놀이란 무한대를 보고 느껴봄인바 테두리가 없어 천지 만물 우주 만유를 거느리고 포용해 봄으로써 품과 판을 키우며 이고, 무한소 놀이란 무한소를 보고 느껴봄인바 아니 없고 낯이 없어 천지 만물에 먹히고 티끌 속에 들어감을 느껴봄으로써 에고를 텅 비워 겸허함으로 돌아갑니다.
아니 없고 낯이 없어.
아, 아니 없고, 아, 아니 없고 낯이 없어, 낯이, 낯이, 아니 없고 낱낱한 거임.
낯이 아니라 낯이 아니라 낯이.
낯이, 아니 없고 낯이 없어 천지 만물에 먹히고 티끌 속에 들어감을 느껴봄으로써 에고를 텅 비워 겸허함으로 돌아갑니다. 텅 빔, 본심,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고 만물을 기르면서도 자기를 나타내지 않고 주장하지 않는다. 이것이 공간적으로 무한한 본심을 회복한 모습이다. 다음으로 시간적으로 영원성에 대한 놀이이다. 여기에서는 찰나가 찰나가 아닌 텅 빔이고 영원이 영원이 아닌 텅 빔이므로 찰나가 영원이고 영원이 찰나임을 느껴봅니다. 이렇게 능소능대 놀이와 영원성 놀이를 통하여 텅 빔을 자각하고 공명하고 음미하여 음양이 균형 잡히고 조화로운 신인간이 만들어져 후천 성경 세상을 한없이 열어간다. 음, 음.
봄 구십팔.
구십팔. 텅빔에서 노는 법. 텅빔에서 늘봄하는 인간이, 아, 텅빔에서 늘봄하는 간간이 능소능대와 영으로서 완전 무결성과 공명하고 확인하고 음미함으로써 텅 빔을 보존하고 유지함으로써 인간 완성에 만전을 기한다. 텅 빔이란 정신이요 영이요 본심이다. 텅 빔이 자리잡게 하려면 텅 빔을 발견한 다음 능소능대와 영원성 놀이를 통하여 사람이 깊어지고 커진다. 본심은 무한하고 영원한 존재이다. 무한하다는 것은 음, 무한하다는 것은 무한대한 동시에 무한소하다는 말이다. 무한대 놀이란 무한대를 보고 느껴봄인 바 테두리가 없어 천지만물 우주만유를 거느리고 포용해 봄으로써 품과 판을 키움이고 품과 품과 판을 키움이고 무한소놀이란 무한소를 보고 느껴봄인 바 아니 없고 낯이 없어 천지만물에 먹히고 티끌 속에 들어감을 느껴봄으로써 에고를 텅 비워 겸허함으로써 돌아갑니다. 겸허함으로 돌아갑니다. 텅 빔, 본심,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고 만물을 기르면서도 자기를 나타내지 않고 주장하지 않는다. 이것이 공간적으로 무한한 본심을 회복한 모습이다. 다음으로 시간적으로 영원성에 대한 논리이다. 여기에는 찰나가, 찰나가 아닌 텅 빔이고 영원이 영원이 아닌 텅 빔이므로 찰나가 영원이고 영원이 찰나임을 느껴봅니다.
여기에서는.
이렇게 능소능대놀이와 영원성 놀이를 통하여 텅 빔을 자각하고 공명하고 음미하여 음양이 균형 잡히고 조화로운 신인간이 만들어져 후천 성경 세상을 한없이 열어간다.
봄 구십팔. 텅빔에서 노는 법. 텅빔에서 늘봄하는 간간이 능소능대와 영원성 놀이를 함으로써 완전무결성과 공명하고 확인하고 음미함으로써 텅 빔을 보존하고 유지함으로써 인간 완성에 만전을 기한다. 텅 빔이란 정신이요 영이요 본심이다. 텅 빔이 자리잡게 하려면 텅 빔을 발견한 다음 능소능대와 영원성 놀이를 통하여 사람이 깊어지고 커진다. 본심은 무한하고 영원한 존재이다. 무한하다는 것은 무한대한 동시에 무한소하다는 말이다. 무한대놀이란 무한대를 보고 느껴봄인 바 테두리가 없어 천지만물 우주만유를 거느리고 포용해 봄으로써 품과 판을 키움이고, 무한소놀이란 무한소를 보고 느껴봄인 바 안이 없고 낯이 없어 천지만물에 먹히고 티끌 속에 들어감을 느껴봄으로써 에고를 텅 비워 겸허함으로 돌아갑니다. 텅 빔, 본심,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고 만물을 기르면서도 자기를 나타내지 않고 주장하, 주장하지 않는다. 이것이 공간적으로 무한한 본심을 회복한 모습이다.
다음으로 시간적으로 영원성에 대한 놀이이다. 놀이이다. 여기에서는 찰나가 찰나가 아닌 텅 빔이고 영원이 영원이 아닌 텅 빔이므로 찰나가 영원이고 영원이 찰나임을 느껴봅니다. 이렇게 능소능대 놀이와 영원성 놀이를 통하여 텅 빔을 자각하고 공명하고 음미하여 음양이 균형 잡히고 조화로운 신인간이 만들어져 후천 성경세상을 한없이 열어간다.
그러니까 정신이다, 어리다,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거는 물질적으로 말하면 어떻게 돼요?
공간, 공간.
물리학적으로 말하면 어떻게 돼요? 공간이지, 공간이. 이제 공간을 갖다가 이제 이거 가지고 예를 들 것 같다. 이 잔을 가지고. 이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잔을 갖다 둘러싸기도 하고, 하고 있지만은 잔 안에 먹히고 있기도 하잖아.
네, 네,
에? 그러니까 이게 이것이 여, 여기에 국한되지 않고 무한대 하니까 전 우주를 전부 다 거느릴 수 있지.
네.
그 다음에 또 먼지나 뭐 먼지 안에도 들어가는 것이 이 공간 아니야?
네, 그렇죠.
먼지 안에도 들어가잖아.
먼지 속에 공간이 있죠.
음, 개미 안에도, 개미한테도 좀 먹히고, 예.
네.
그 참, 그, 무, 저, 물, 물리학적으로도 공간이라는 게 신비한 존재, 존재라, 이게. 어? 그게, 그걸 이제 종교적으로 좀 말해서 하늘이라 하면 좀, 좀 달라 보이지. 하늘이라 하면 그래도 뭔가 우뚝해 보이고, 뭔가 높은 것 같고 그래 보이지. 공간이라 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지, 뭐. 깡통 안에 있는 공간이. <laughs> 그러니까 이제 무한대, 무한하다 하는 말이 그 아주 매력이 있는 말인데, 한계가 없다, 이야. 한계가 있는 것은 뭡니까? 물질이지. 물질은 아무리 커도 한계가 있어. 고래가 아무리 커도 말이야. 어우, 그 뭐, 테두리가 있으니까. 그리고 영성이란 것은 무한하기 때문에 모든 걸 다 포용하고 거느린다. 그런데 또 무한소하지 않으면 그 덕이 없어. 응? 그러면 말이야, 황제가 돼가지고, 끄떡대고 말이야, 나타나가지고 막 감을 치고 야단치고 막, 이, 이, 이 뭐야, 정치라 말이야, 무슨 정치?
독재.
권위주의.
권위주의가 막 팽배할 거 아니가, 이, 이 더러워 못 살아. 이. 하나님은 코빼기도 안 보이잖아. 우리, 뭐, 우리한테 나타나지도 않아.
그렇기 때문에 우주의 주인 노릇을 하는 게다. 가장 높은 자는 우, 하느님을 보라 이거야. 하느님을 사진도 찍을 수 있나? 뭐 보여야 되지 뭐.
큰 것만 신경 쓰고 작다는 건,
그러니까 우리, 우리, 우리들 생각에서는 큰 건물 크게 되려고 하지, 작게 되는 거는 막 밟으려고 하잖아요.
네. 작은 거를 간과하고 싫어하고
어, 어, 싫어하고 하잖아.
어.
근데 하느님이 되고 도를 통하려고 하면은 크고 작은 것에 구분하지 않아야 돼.
도리어 있는 듯 없는 듯 하는 게 하느님에 가깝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잘난 체 하고 뭐 위세를 떨고 말이야. 이렇게 하는 건 그건 더 이 속, 속인이지. 도인이 아니지. 예. 그럼 앞으로 시대가 이제 이렇게 전개되면은 다만 동장, 동장이라고 하려고 하면은 그런 인간을 갖다 내세울 거야. 공인이야, 그게 진짜. 자기가 없, 없고 사가 없으니까 말이야. 얼마나 공룡 경제할 거야. 그리고 인격이 없는 자는 이제 정치인도 안 될 거야, 막. 예. 공인이니까.
사가 있는 사람은 이제 앞으로 처세를 못 하게끔 그런 세상이 되겠죠.
남들이 다 알아버리니까. 책 보자마자 다 아니까 뭐, 뭐. 아이, 무서운 세상이다, 진짜.
이제까지는 너무 몰랐어요.
예. 아, 지금까지는 까지 뭐 속이 어디 됐든 간에, 심보가 어디 됐든 간에, 하버드 나왔다 이러면 그만 엎, 엎드려가지고 막, 아이고, 막 살리고도 사야 하잖아요.
용서. 네. 알아서 기어버려.
예.
<laughs>
그런 세상이야, 그게. 그게 명목주의지. 노미널리즘. 응?
그게 별거 아닌데, 그냥 알아서 기어버려, 그냥.
간판, 간판 있으면 그냥 막, 아이고, 막, 대박!
그냥. 어, 어.
막 이래가지고. 응? 아니, 명문대 출신이래. 미국에서 명문대 출신이래. 학원 선생이야. 대박이야, 대박. 이렇게 나가버리잖아. 요새 아들이.
요즘, 요즘도 좀 <laughs> 다른 데서 문재인 정부에서 비난하는 것이 보면 사람들 유시민만 쓰고 있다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유시민이 뭔가 봤더니 유명한 사람, 대학 교수 그런 사람 쓰고, 자, 그, 그 다음에는 시민, 이, 요 시민단체, 요 시장은 시민단체, 유시민은 이제 민주화, 민주, 민주당에서, 민주당에서 공적을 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만 지금 쓰고 있다고, 유시민만 쓰고 있다고, 그런 식으로 또, 또 옆에서 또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유명하고 시민단체하고 그, 그 민주당에 협조한 사람들만 쓴다.
그러니까 이제, 이제 요만큼 한 것도 어디야? 응? 저, 대통령이 말이야, 아무, 아무것도 아닌 사람한테 구십 도로 격려할 정도면은 포, 저, 쇼라도 괜찮은 쇼지.
그러죠.
예. 처음부터 뭐 백 점 만점 기대하면 안 돼. 우리 죽자고 공부시켜야 돼, 이게. 전체 인, 전체 인민이 말이야, 의식 수준이 높아야 되지.
너무 낮아. 영성 개발이 안 돼서요.
영 안 되겠어요.
네, 너무 낮아.
예.
그냥.
이게 만민평등, 사람 위에 사람 없고 비슷해 사람 없다. 그것이 확실히 정착이 되어야.
음, 그렇게 좀 돼야지. 예. 그 사람을 뭐 잘났다 못났다 뭐 옳다 그러다 이게 아니단 말이야, 이게.
저는 그 텅빔이란 정신이요, 영이요, 본심이다. 이게 굉장히 그냥 너무 와닿아요. 저는 본심이 영 이렇게 해가지고 쭉 텅빔은 이제 좀 우리가 개념이 되는데 본심 이거 잘 안 들어오고 영도 하나님 영자도 좀 하고 그랬는데 텅빔은 좀 우리가 친하거든요. 근데 이거라 그러니까 굉장히 그 본심을 받아들이기가 그냥 가까워졌어요.
그게 이제 이제 그 이, 저 서로 통하기 위한, 소통하기 위한 하나의 언어적으로도 칸칸이 돼 있거든.
징검다리가 돼요. 네. 네, 징검다리 역할을 다 해주고.
예. 사실은 같은 뜻인데 이걸 갖다 옆으로도 평지으로 통하도록 해.
네, 네. 네. 그래야 우리는 이제 이해가 가고, 네, 그러지.
예.
그러면 죽을 때까지 가도 그냥 뭐 해가지고 그냥 그거 모르고 가는 거죠, 뭐.
그러니까 언어 가지고 싸움이에요. 언어 가지고 저, 그 종교에서도 말이요.
네.
하나님하고 부처님하고에 따라서 벌써 니 편, 내 편이 갈리잖아요.
네, 막.
예. 야, 지금 뭐 무슨 그 부처 같은 소리하고 앉았어. 하나님이지. 이렇게 나가버리거든.
그리고 그 찰나와 영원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게 굉장히 그, 저는 찰나고 영원이다, 막 그런 거 많이 이제 책에 나와서 그냥 받아는 들였어요. 그런데 그게 딱 그냥 그 내가 정득을 못했는데, 근데 여기 선생님 책에 보니까 여기서 내가 좀 잡히네요. 여기에서는 찰나가 찰나가 아닌 텅 빔이고, 찰나가 텅 빔, 영원이 이름이 영원이지 영원이 아닌 텅 빔이라고 그랬거든. 그래서 찰나가 영원이고 영원이 찰나임을 느껴본다. 이 말이 또 그냥 너무
그, 그렇게 되면, 그, 그, 하나가 될 수 있는 그 언어가 구사된 거 아니에요.
예, 하나의 예, 가운데 징검다리가 있거든.
예, 징검다리를 하나 했어요.
아, 근데 전에는 그냥 찰나가 영원이요.
예.
나는 찰나라는 게 짧다는 거하고 영원은 엄청 길다는 게 아니라 그게 같다 이거야.
짧은 긴 게 어떻게 같으냐 이거야.
받아는 드렸어요. 받아는 드렸는데, 예, 네, 그게 이제 안 풀렸는데 오늘 여기 보니까 그래 써져서 막 동그라미를 많이 쳐놨습니다.
예, 그래서 그 거리하게 받들이지.
<laughs> 너무 좋아서.
찰나도 텅빔이고 영원도 텅빔이니까 찰나가 영원이고 영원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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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다. 딱 그냥 그것이 그냥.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렇게라도 이렇게 해야 서로 통하게 해야 돼.
예, 그래야 알지 우리는 그런 거 모릅니다.
예, 예, 예.
장을 읽을까요?
예.